Hi guys, welcome back to my channel. 안녕하세요 여러분, 주아쌤입니다. 자, 오늘도 역시 우리 100일 천재로 우리 훈련을 할 겁니다. 여러분, 낭독으로 요즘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저는 근데 가끔 그렇게 낭독 훈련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과제 올리시는 걸 제가 간혹 듣거든요. 그런데 굉장히 안타까울 때가 너무 많아요. 듣고 있으면. 왜냐하면 아, 이렇게 계속 연습하면은 힘만 들 텐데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소리의 원리를 배우고 하면 훨씬 편하게 효과도 빠르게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소리의 원리를 알고 우리가 낭독을 하더라도, 낭독 좋습니다만 하더라도 좀 제대로 하면 훨씬 더 힘이 덜 들고 효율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우리 Day 34, 그쵸? 34일차 할 차례고요. 함께 먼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 너무 좋죠?
It's all about dreams, and by the way, dreams cost nothing. They're free. The hard part is just keeping them going, and please keep them going because it's all about dreams, and by the way, dreams cost nothing. They're free. The hard part is just keeping them going, and please keep them going because
그쵸. 내용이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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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하고 내 심장을 빡빡 하고 하는 그런 내용이에요. 그쵸. 사실 우리는 꿈을 꾸는 건 돈이 안 드는데 꿈을 크게 꾸려고 하지 않죠. 왜 그럴까요? 돈도 안 드는데. 꿈은 크게 내가 할 수 있나 생각하지 말고 내가 뭘 원하는지 what I want에 집중을 하는 그런 내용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 꿈꾸는 데는 돈 들지 않아요. 그쵸? 자, 그러면 첫 번째 문장부터 우리 소리 튜닝 해볼게요. 빨간색 부분 집중하시고요. 자, 이전 버전에 제가 책에 해놓은 내용 중에 뭔가 좀 바뀐 것도 있고 약간 첨부된 것도 있어요. 근데 내용에 있어서는 전혀, 전혀 차이는 없어요. 내용은 똑같아요. 단지 예를 들어서 단지 뭐 and가 없었는데 and를 제가 자세히 들어보니까 and가 있네, 이런 것들 좀 넣었고요. 그래서 좀 비교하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처음부터 가볼게요.
it's all about dreams. It's all about dreams. It's all about dreams.
It's all about dreams 라고 나왔죠. It's 기능어예요, 여러분. 기능어하고 내용어가 뭐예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모를 수 있죠. 우린 배워본 적 없으니까 제일 중요한 이론이에요. 이걸 했던 수업을 제가 링크를 올려놓을게요. 그거 꼭 가서 보세요. 자, it's 힘들어가면 한국어의 소리는 효율이 없다. 그래서 여러분이 그냥 낭독을 하면 It's all about dream. 크게 크게 목소리 내면서 크게 크게 낭독하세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목만 쉬어요.
목만 그냥 아파요. 그렇게 하지 말고 효율적으로 하셔야 돼요. It's all about dreams. 이게 아니라 It's all about dreams. 리듬이 있잖아요. 리듬이 있는 이유는 뭐다? 왜냐하면 효율적으로 소리를 내니까. 중요한 단어만 소리를 내니까예요. It's all about dreams. 이렇게 하면 리듬이 없죠. It's all about dreams. 이렇게 하면 리듬이 생기죠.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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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리듬이에요. Da da da. It's all about dreams. 그래서 리듬, 강세, 내용어, 기능어 이거에 대한 개념이 없으시면 여러분이 말하기도 힘들고 아마 듣기도 힘들 거예요. 듣는 것도 효율적으로 들어야 돼요. 오케이? 그래야 미드 정도의 속도가 팍팍팍팍 들리기 시작합니다. 소리의 원리는 내 귀를 트이게 해요. 그래서 소리의 원리를 제대로 알고 여러분이 훈련을 하시면 귀, 입, 귀하고 입이 같이 트이는 거예요. 자, 우리 오늘 이 표현을 갖고서 문장 확장을 할 거예요. It's all about. 이건 완전 원어민스러운 표현이에요. 원어민스러운 <laughs> 표현 있잖아요. 만약에 이게 무슨 뜻이냐면 dream이 가장 중요해라는 뜻이에요. 만약에 우리가 이런 뜻을 말하고 싶다면 어떻게 했을까요? Dreams are so important. 아니면 dreams are the most important thing. 이런 식으로 했겠죠. 그런데 이게 원어민스러운 표현. It's all about dreams. 직역하면 dream에 관한 모든 것입니다. 그것은 dream에 관한 모든 것이에요. 그래서 dream이 가장 중요해요 라는 뜻을 가져요. 꼭 기억을 해두세요. 꼭 기억을 해두세요. 자, 이거 이따가 다시 다룰게요. It's all about dreams. 뭐 dream이 가장, 여러분 꿈이 제일 중요합니다. 다 필요 없어요. 꿈이 제일 중요합니다.
It's all about dreams, and by the way, dreams cost nothing. They're free. And by the way, dreams cost nothing. They're free. And by the way, dreams cost nothing. They're free.
You know and you know, you know, you know, you know, you know, you know 이런 걸 뭐라 그래요? Filler. Filler는 왜 해요? 딱히 빠르게 떠오르지 않아서 이분들이 입에서 그냥 달고 있는 버릇이라 그랬죠. 그래서 you know를 많이 쓰는 원어민도 있고 뭐 you know를 많이 안 쓰는 원어민도 있어요. 조금 더 지적으로 보이려면 you know를 덜 쓰려고 노력하는 경향도 있어요. 자, 근데 제가 you know는 나중에 오픽이나 speaking 시험에서 제일 중요한 <laughs> 포인트예요. You know를 잘해야 돼. You know, you know, you know 끊어지지 않게 말하는 법. 그러면서 머릿속으로 생각하는 거죠. You know and 하면서 벌써 머릿속으로 생각한 거예요. 무슨 얘기하지? 이렇게. 이렇게 우리는 보통 하죠. It's all about dreams. 뭐 하지? 생각. By the way 이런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하지 않고 이분들은 보통 다 이어서 생각을 입으로 말하는 게 바로 필러예요. It's all about dreams, you know, and by the way 이렇게 나가는 거죠. 그렇죠? By는 원래 기능어인데 생각보다 걔가 크게 들려서 빨간색으로 칠했어요. By the way, b sound b 하고 잘 터졌죠.
By the way, 그런데 보통 이제 화제 전환할 때 있잖아요. 화제 전환할 때. 근데 있잖아. 꿈은 공짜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꿈이 제일 중요해. 근데 있잖아. By the way, dreams cost nothing. Dreams는 공짜다. Dreams cost nothing. 내용어, 내용어, 다 내용어예요. 빨간색, 빨간색, 빨간색이에요. 그럴 경우에는 내가 조금 더 강조하는 거에 훅 하고 가시면 조금 더 편하게 하실 수 있어요. Dreams cost nothing. 이렇게 강조, 강조, 강조 할 수도 있겠지만 조금 더 빠르게 하려면 하나에 내가 더 강조하고 싶은 거에 강조하세요. 그게 바로 뭐예요? 뉘앙스가 달라지는 거예요. Dreams cost nothing 하실 수도 있고 dreams cost nothing. 느낌이 좀 달라요. 뭔가 이렇게 강조하고자 하는 게. 그래서 어디다가 더 강조하냐는 speaker의 마음이에요. 내 마음. 어디다가 좀 더 강조하면 뉘앙스가 바뀐다. 기억해 두세요. By the way, dreams cost nothing. 근데 있잖아. 꿈은 돈이 안 든다? Cost nothing. 자, 아주 짜잘한 소리의 이론들인데요. Cost, t를 중심으로 이렇게 자음이 많을 때는 t를 살짝 후 하고 날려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cost nothing 이게 아니라 cost nothing, cost nothing. T가 안 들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들어보세요.
Dreams cost nothing. Dreams cost nothing. Dreams cost nothing.
그쵸? By the way, dreams cost nothing. They're free. 제가 이전 버전에서는 they are 라고 했는데요. 의미는 바뀌지 않은데 아무리 들어봐도 they're 하나로 그냥 축약된 것 같아서 바꿨습니다. 여러분, they are와 they're. 자, 요거 발음 잘 기억해 두세요. 눈으로는 축약했다라는 걸 아는데 내가 이거를 발음할 줄 몰라서 they are라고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자, 얘는 발음이 뭐랑 똑같다? Their 하고 똑같아요. They are. 축약은 their. 그들의 하는 그거 있잖아요. 그거랑 발음 똑같아요. 대신에 힘 빼셔야 돼요. They're free 이게 아니라 they're free. The da. 얘가 문장인 것 같지만 뭐랑 리듬이 똑같냐면 the da, again, again. 요 리듬이랑 똑같아요. Again, they're free. Again, they're free. 이렇게 해보세요. 그러면은 오, 문장인데 되게 빠르게 잘 나오네 이런 생각 드실 거예요. 그래서 문장이나 단어나 리듬의 구조는 똑같습니다. 그거로 똑같게 이해를 하셔야 돼요. They're free. 공짜잖아. 그쵸? They're free. 여기서 they는 뭘 받았어요? 그렇죠. Dreams를 받았어요. 그쵸?
Dreams cost nothing. They're free.
The hard part is just keeping them going, and please keep them going. The hard part is just keeping them going, and please keep them going. The hard part is just keeping them going, and please keep them going.
And라고 안 하고 보통 and은 D 사운드를 빼는 경향이 굉장히 많어요. 그래서 and the hard, and the hard, and the hard. 자, 여기 보세요, 여러분. 이 발음 하기 쉽지가 않습니다. 얘는요, 세상 동굴 소리여야 돼요. 이런 걸 뭐라고 해야 하냐면 R control 이중 모음이라고 합니다. 자, 얘는 일단 중요한 포인트는 얘를 하나로 여러분이 뭉치면 안 돼요. 보통 뭉치면 소리를 어떻게 내냐면 이 hard, 이 사운드를 제대로 못 하시는 분들이 보통 얘를 이렇게 소리를 많이 냅니다. Hard, hard, hard. 완전 달라요. Hard. 얘는 R. 이 이중 모음에서 중요한 포인트는 반드시 두 개 다 소리를 다 낸다는 생각이 있어야 돼요. 얘를 이렇게 뭉쳐버리면 hurt 이렇게 소리가 들릴 수가 있어요. 그 소리의 좀 이론을 우리가 알고 가야 돼요. 그래야 영어 하기가 쉬워집니다. 자, 그래서 hard, R, 아 사운드가 한국어의 아하고 틀려요. 한국어의 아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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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혀끝이 아래냐 아래쪽에 바로 있어요. 그래서 아, 아빠, 아빠, 아빠 소리가 굉장히 얇아요. 근데 그에 비해서 얘는 혀끝이 약간 목구멍 쪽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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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글스러워요. 그 상태에서 R, 혀끝만 R 끝에 가서 입천장 쪽으로 말아주면 두 개의 소리가 나오죠. Hard. 그래서 이 R 사운드는 어떻다? 굉장히 어두워요, 소리가. R, R 이게 아니라 R, R 어둡습니다. 요거 이런 포인트들 잘 기억을 해두세요. 근데 우리는 보통 소리 어떻게 낸다? 이렇게 많이 냅니다. 주의하셔야 돼요. Hard, part, 오케이? Hard part 이렇게 하려면 너무 힘들겠죠? Hard part, hard part. 그래서 이때 d 사운드는요, d 이렇게 보통 소리 안 내고요. 혀끝이 입천장으로 대준 상태에서 hard 이러지 않고요. Hard part 이렇게 소리를 냅니다. 이런 걸 뭐라고 하냐? Stop sound라고 합니다. 그렇게 이론을 여러분이 기억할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 적용할 줄은 알아야 돼요. Hard part. 이때 t 사운드와 모음이 만나서요. 이때 사운드가 part is. 이때 리을 사운드 flap t가 나올 수 있어요. 기억해 두세요. 자, 그래서 hard part is just keeping them going. 요거는 잘 들어보면요. Going, ing 사운드 보통 많은 원어민들이 이걸 빠르게 소리 나오기 위해서 ing까지 안 하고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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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re going, going 까지만 하는 경우 너무 많습니다.
자, 어쨌든 여러분은 going 해도 되고 going 해도 그분들 알아듣는다라는 거 잘 기억을 해두세요. 자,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은 소리 규칙을 지키지 않고 하려고 그러면 세상 어려워요. 그래서 무지하게 꼬일 거예요. And the hard part is just keeping them going. 아우, 너무 어렵죠. 그런데 리듬, 그 다음에 소리 규칙을 알고 여러분이 낭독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어떨까요? And the hard part is just keeping them going. 세상 쉬워져요. 너무너무 편하죠. And the hard part is just keeping them going. 일단 입도 엄청나게 꼬이고 듣는 사람도 아, 도대체 중요한 게 뭐야? 안 들립니다. 효율적으로 말을 해야 그분들도 효율적으로 들어요. 왜냐하면 효율적으로 말하는 게 그분들은 너무 익숙하고 그 소리가 너무 익숙해요. 그래서 우리가 효율적으로 하지 않는 소리는 튕겨나가는 거예요. And the hard part is just keeping them going. 이거랑 and the hard part is just keeping them going. 소리 내기도 쉽고요. 듣는 사람도 훨씬 더 잘 알아듣습니다. 자, 그래서 제일 어려운 부분은 뭐냐면 여기서 them은 뭘 받아요? 그렇죠. 여기서 them은 dreams를 받는 거죠. 그 dreams를 keep going, 계속 유지하는, 계속 밀어붙이는 게 어려워. 그 꿈을 지속해 나가는 게 어려워 라고 얘기하고 있죠. 근데 여러분 잘 들어보시면 and부터 시작해서 and please keep them going이 거의 한 호흡으로 나왔어요. 영어에서 호흡을 이용하는 건 너무 중요합니다. 발음만 주구장창 해봤자 꼬일 때가 있어요. 특히나 이렇게 긴 문장 할 때는. 이 긴 문장에서는 호흡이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저희 소리튠 영어에서는 맨 마지막 단계가 호흡을 훈련을 시켜요. 이것까지 해줘야 영어하는 게 편해집니다. 긴 문장이 빠르게 편하게 나오려면 마지막 꼭 한 스푼 호흡이 있어야 돼요. 자, 얘가 처음부터 끝까지 한 호흡으로 나와요. And the hard part is just keeping them going and keep them going. 너무 힘들어요. 호흡을 이용하면 영어의 호흡은 항상 날숨에 이루어진다는 생각을 하셔야 돼요. And the hard part is just keep them going and please keep them going. 한 호흡으로 나와야 돼요. 오케이? And please keep them going. 제발 좀 keep them going. 유지 좀 하자. 지속 좀 하자. 계속 좀 나가주자. Dream 좀 포기하지 말고. 저는 사실은 요 dreams라는 게 사람마다 dreams가 다르잖아요. 그리고 여러 개의 분야에 여러 dreams가 있을 수 있어요. 그죠? 우리에게 있어서 영어의 dream은 뭘까요? 잘 말하고 싶고 잘 듣고 싶은 거잖아요. 그죠? 사실은 영어는 배움이 중요한 게 아니라 훈련이에요. 훈련이기 때문에 얘는 keep it going. 누가 누가 그거를 계속 유지하고 지속하냐가 중요한 거예요.
그거를 유지하고 제대로 한 사람이 승자인 거예요. 그런데 원리를 좀 알고 하면 빠르다. 좀 더 편하다. 2년 할 거 1년 만에 할 수 있다. 그냥 그 차이인 것 뿐입니다. 자, 어쨌든 여기까지 우리 한번 해봤어요. 그쵸? 자, 이제 천천히 같이 한번 해볼게요. 리듬 타면서. 준비되셨어요? It's all about dreams. And by the way, dreams cost nothing. They're free. And the hard part is just keeping them going. And please keep them going. 이거 pause 하시고 연습하신 다음에 다시 돌려가서 저랑 같이 slow로 하는 연습 많이 하세요. 그 상태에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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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내간에 빠르게 오시고요. 마지막은 이분의 속도 그대로 한번 해보는 거지요. 느낌 살려서 내가 스피치 한다고 생각하고 It's all about dreams, and by the way, dreams cost nothing. They're free. And the hard part is just keeping them going. And please keep them going. 호흡을 이용하셔야 돼요. 영어는 발성에서 시작해서 호흡으로 끝난다. 이게 제가 항상 우리 회원님들에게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영어는 발성으로 시작해서 호흡으로 끝나요. 그거를 우리가 이해를 하는 것과 그냥 발음만 그냥 이, 에, 오 하는 거는 소리의 quality 자체가 완전 바뀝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연습을 해보시고요. 오늘 뭐에 대해서 오늘 문장 한 장 한다 그랬죠? It's all about. 이거 갖고 한번 놀아볼게요. It's all about something 하면 something이 가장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오케이? Something이 가장 중요해. It's all about. 쉽죠? 적용만 하면 돼요. 꿈이 가장 중요해요. 뭐라고요? 그렇죠? It's all about dreams. 자, 그럼 이제 문장 확장 해볼게요. 사회생활하는 데 있어서는 인맥이 제일 중요해.
It's about connection.
It's all about connections.
It's about connection.
It's all about connections.
It's about connection.
It's all about connections.
제일 중요한 건 열심히라는 거야. 뭐라고 할까요?
It's all about hard work. It's all about hard work. It's all about hard work.
그쵸? It's all about hard work. 자, 이번엔 내가 제일 중요해. 뭐라고 할까요?
It's all about me. It's all about me. It's all about me.
It's all about me. 내가 제일 중요해. 균형이 제일 중요해. 뭐라고 할까요?
It's all about balance. It's all about balance. It's all about balance.
그렇죠? It's all about balance. 의지가 제일 중요해. 의지가 영어로 뭐라고 하면 좋을까요?
It's all about willpower. It's all about willpower. It's all about willpower.
그렇죠? It's all about willpower. 제일 중요한 건 인내심이야. 뭐라고 할까요?
It's all about patience. It's all about patience. It's all about patience.
여기서 조금 더 나가볼게요. 여러분, it 대신에 I am을 쓸 수도 있어요. 그러면 I'm all about something. I'm all about 하면 나에게 가장 중요한 건 뭐야? 라는 표현으로 쓸 수도 있어요. 자, 그래서 나는 건강이 전부야, 나한테는. 혹은 나는 뭐가 전부야. 나는 뭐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 라는 표현을 할 때 I'm all about something을 쓰시면 돼요. 자, 예를 들어서 나는 건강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 그러면 I'm all about fitness. 나는 아이디어가 전부야. 나는 아이디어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 그러면 해볼게요.
I'm all about ideas. I'm all about ideas. I'm all about ideas.
그렇죠? I'm all about ideas. 나는 아이디어가 전부야. 나에게 있어서는 건강한 데이트와 관계가 제일 중요해. 뭐라고 얘기할까요?
I'm all about healthy dating and relationships. I'm all about healthy dating and relationships. I'm all about healthy dating and relationships.
I'm all about healthy dating and relationships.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그래서 뭐가 나에겐 전부야. 나에겐 뭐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 라고 표현할 때 I'm all about something 이렇게 쓰실 수 있습니다. 이런 게 굉장히 원어민스러운 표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 여러분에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 한번 써서 문장 확장 한번 해볼게요. 우리 이렇게 해서 Day 34도 이렇게 아주 알차게 끝냈습니다. 여러분, 네 문장밖에 안 되지만 이 네 문장에서 정말 뜯어보고 맛보고 즐기고를 해야지 이게 진짜 내 거가 돼요. 소리뿐만 아니라 문장 확장까지 해주는 거 절대 잊지 마세요. 자, 우리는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어요.
It's all about dreams, and by the way, dreams cost nothing. They're free. The hard part is just keeping them going, and please keep them going because it's all about dreams, and by the way, dreams cost nothing. They're free.
The hard part is just keeping them going, and please keep them going, because it's all about dreams. And by the way, dreams cost nothing. They're free. The hard part is just keeping them going, and please keep them going, because